주 안에서 어, 사랑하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일 년을 돌아보면 가장 기억에 남는 일들이 있죠. 어, 특별히 참 감사하고 축복된 순간들, 또 값진 고생 끝에 이루어진 결실들을 생각할 때 특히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여전히 이 마음에 남아있는 일들도 있습니다. 어, 일 년의 이 끝자락에 서 있지만은 여전히 그 떨쳐낼 수 없는 그런 삶의 문제들, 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우리의 근심들, 또 죄와 관련하여 여전히 남아있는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들은 그 마음을 어, 무겁게 만들죠. 그로 인해 한 해를 감사로 마무리하지 못하기도 하고 또 동시에 다가오는 새해를 소망 가운데 맞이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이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미가서의 끝을 보고 있는데요. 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여전히 우리의 마음에 남아있는 근심, 후회, 또 아쉬움을 딛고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얻을 수 있을지 그 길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기를 이 시간 원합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 예언서 마-, 말씀 하나를 통해서 자기 이름대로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누가 여호와와 같으냐라고 말입니다. 마음이 흔들리고 어, 시선이 다른 곳을 향하고 있는 우리의 눈을 다시금 딱 한 분께로 어, 고정시키는 질문이죠. 그의 이름이 히브리어잖아요. 미, 누가, 크, 같으냐, 야, 여호와, 미카야, 누가 여호와와 같으냐라고 말입니다. 선지자는 이 예언서의 끝에서 아주 비슷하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칠 장 십팔 절의 앞부분인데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이 미가라고 하는 그의 이름과 십팔 절 앞부분의 말씀은 둘 다 질문을 던지는 것처럼 들리지만 사실 답변을 요구하지 않아요. 그냥 선언합니다. 그와 같은 분은 단언코 없다라고 말입니다. 찬양이에요, 찬양. 새해를 앞둔 이번 주간에 여러분 모두 한 해를 돌아보시며 누가 여호와 같으냐, 그리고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라고 하는 이 말씀 앞에 한번 멈춰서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또 하나의 중요한 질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질문은 바로 그분은 바로 어떤 분인가? 나는 하나님을 일 년 동안 어떤 분으로 믿어왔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분은 없다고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데 그렇다면 그분은 어떤 분인가? 대체 어떤 분이길래 미가는 이 예언서를 마무리하면서 주와 같은 신은 없다고 그렇게 고백하는가?
나는 그 동일한 하나님을 똑같이 믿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결정적인 포인트가 미가서 칠 장에서 등장합니다. 물론 여러분 일 장에서 육 장까지 미가서에서 나타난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하나님을 기억한 채로 칠 장을 읽어야 이 칠 장의 포인트를 잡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잠시 떠올려 볼까요? 일 장에서 육 장을 통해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이셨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어, 부패한 백성들은요, 자기들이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은 어떤 방식으로든 찾으면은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줄로 알았어요. 그래서 감춰진 뜻이나 비밀을 캐내기 위해 거짓 선지자들을 찾아가고 점쟁이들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구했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에게 결코 입을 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의 주권이 나에게 있다라는 것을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일 장 이 절의 말씀이거든요. 스스로 자기가 하실 말씀을 정하시죠. 말씀이 향할 대상을 선택하시죠. 그리고 말씀이 전달되는 방식을 결정하시죠. 따라서 그 백성들은 철저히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을 다해 들어야 한다는 것을, 귀 기울여야 한다는 것을 나타내셨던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의 주권을 다시 가르치시고 난 다음에 둘째로 또 어떤 분이셨죠? 자기 백성들에게 자기 뜻과 기준을 분명하게 요구하시고 기대하시는 분으로 자신을 나타내셨어요. 우리 미가서 육 장 팔 절 그 말씀이 그 뜻과 기준을 요약합니다. 사람아, 그 몸과 삶으로 정의를 행하라. 그 마음 안에는 언약적인 그 충실함을 사랑하라. 그리고 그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겸손히 걸으라. 그렇게 기준을 주시고 기대하셨죠. 그러나 백성들은 정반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뜻을 벗어난 불의한 백성들을 향해 반드시 심판으로 보응하실 것을 이 선지자를 통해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분임을 나타내셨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칠 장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살펴볼 텐데 일에서 육 절까지만 보더라도 여전히 선지자는 바뀌지 않은 이스라엘의 악한 현실을 개탄합니다. 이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미가에게는 너무나 잘 보였습니다. 그 백성들의 죄, 그 죄로 인해 벌어지는 불의한 현실, 부패하여 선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는 이 상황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백성들에게 반드시 심판이 임할 것이다라고 확신했어요. 훤히 다 내다 보였습니다. 그들의 결말이. 그러나 그는 그렇게 심판당한 미래의 끔찍한 참상을 내다보며 자기 두 눈을 질끔 감고 뒤돌아서지 않았어요. 두 눈을 똑바로 떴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너무나 중요한 당신의 어떠하심을 끝에서 미가에게 나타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칠 장 칠 절의 말씀을 이 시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선지자는 보게 된 거예요. 구속하시는 하나님, 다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말입니다. 그렇게 칠 절에서 선지자는 그 소망의 비전을 전환점으로 삼아서 팔 절부터는 스스로 이스라엘의 대표자가 되어서 이제 선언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스라엘이 죄로 말미암아 국가적인 그런 심판을 앞두고 있는 것이 분명했어요. 그리고 저 앞에 어둠이 찾아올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소망의 비전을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사유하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그 백성의 무너진 상을 다시 차려주시며 어두운 참상에서 빛으로 그들을 구속하시는 분인 줄을 그가 마침내 끝에서 보았기 때문이에요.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 한번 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아멘. 범죄했을지라도, 그래서 심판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구속을 바라는 의인들에게 반드시 구원의 신원함이 있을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미가는 이 비전을 토대로 십사 절부터 기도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네, 여러분 십사 절 십오 절 말씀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삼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미가 선지자는요, 이 소망의 비전을 통해서 기도할 힘을 얻었습니다. 그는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선한 목자이심을 끝까지 의지하면서 그 백성을 목양해 주십시오라고 간청했습니다. 옛적에 들고 사용하시던 그 지팡이를 다시 잡아주십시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등장하는 이 세 개의 지역이 눈에 들어오죠. 갈멜, 바산, 길르앗. 이, 이 세 개의 지역은 다 가나안 지역에 있던 곳입니다. 특히 이 세 개의 지역은요, 초목이 무성하게 자라고 소와 염소와 양떼들이 편하게 누워서 쉴 수 있는 곳들이었다고 해요. 목양의 최적지들이었죠. 여기서 미가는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여달라고 하는데 그 두 곳은 바로 이스라엘이 가장 먼저 정복을 했던 곳입니다. 요단 동쪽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정착했던 곳을 의미해요. 옛적에 여호와의 목양을 따라서 전성기를 누리던 그때를 떠올리는 거예요. 불구덩이 같던 이집트에서 속량을 받아 가나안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함을 받았던 정말 그 목양의 전성기를 누리던 그때 하나님이 먹을 것을 내려주시고 왕들 앞에서 이적을 보이시던 그 손길이 가득하던 그때, 그래서 이방의 왕들조차도 여호와의 이름 앞에 두려워 떨던 그때를 기억하면서 다시금 하나님 이 백성을 책임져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선지자는 간청만 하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찬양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마침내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라고 하면서 십팔 절부터 찬양을 하기 시작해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분이 화를 오래 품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자기 백성의 죄와 허물을 몇 번이고 너그러이 사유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용서하신 다음에는 그 죄책을 다시는 묻지 않으시고 완전히 지나쳐 버리시거나 바다 깊숙이 던져버리시기 때문이에요.
범죄한 자기 백성을 매장시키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백성을 바다, 바닷속으로 매장시키려고 하는 그 죄 자체를 밟아 다시는 그것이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멀어지게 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제압하시는 분, 그 죄를 완전히 제거하시는 분이 하나님 외에 없기 때문에 그분과 같은 분이 없는 것이라고 그렇게 미가는 고백합니다. 우리 십팔 절 십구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성경을 토대로 알고 믿는 하나님이 이, 이와 같은 하나님이시라면 여러분 또한 한 해를 마무리하며 돌아보며 또 새로운 한 해를 내다보며 소망의 비전 아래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그렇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 기억에 남을 만큼 복된 일도 있지만 기억에서 지워지지 않는 어려움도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마음에 남아있는 죄와의 씨름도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목적하신 말씀에 순종의 화살을 제대로 적중시켜야 되지만은 거듭해서 빗나가기를 거듭하는 그런 실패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연약함 속에서 두 눈 질끈 감고 에라 모르겠다, 나는 실패자야 하면서 그냥 한 해가 지나가기를 우리가 그렇게 죄의 문제를 외면해야 할까요? 실패의 문제, 마음의 문제를 외면해야 할까요? 아니죠. 미가처럼 두 눈을 뜨고 칠 절과 같이 여러분의 구속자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나아가셔야 합니다. 마치 우리를 위한 구속자가 없는 사람들처럼 겁에 질려서 두 눈을 질끈 감고 모든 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두 눈을 떠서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을 구속하시는 분이 서 계시지 않습니까? 연약함이 많은 우리 인생을 도저히 짓밟지 못하셔서 오히려 우리를 괴롭히는 그 죄악들과 원수들과 그 삶의 문제들을 대신 정복해 주시고 동시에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 끝까지 그 목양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계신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는 소망의 비전이 있습니다. 우리의 속량을 위하여 옛적에 주신 구원의 약속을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우리 인생에 적용하기를 원하세요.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작은 마을에서 탄생하셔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자기 양떼를 찾아 어둠에서 빛으로 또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여 먹이고 목양할 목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우리는 이 소망의 구세주 안에서 다시 두 눈을 뜨고 간구할 힘을 얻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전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해의 끝자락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음속에 얽매이는 일들, 또 한 해, 한 해가 지나감에도 바뀌지 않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 때문에 소망이 없다고 그렇게 생각될지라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버림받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여러분의 구속자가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자기 양을 절대 놓치지 않는 우리의 선한 목자, 옛적의 바산과 같이 자기 양떼를 최적의 목초지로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 자기 양떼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으시는 분, 자기 양의 죄를 너그러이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우리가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 모두 미가처럼, 그 선지자처럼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소망의 비전을 가지고 기도할 힘을 다시 얻기를 소원합니다. 나쁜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회개하지 않아도 잘못한 일들은 언젠가 잊혀질 겁니다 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그런 헛된 소망을 주는 우리가 거짓 복음을 찾아다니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유일한 소망은 우리 미가서가 가르친 대로 오늘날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당신의 선한 뜻과 기준을 보여주시고 행한 대로 때로는 보응하시기도 하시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이루어진 구속의 은혜 안에서 언제든 다시금 기회를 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우리의 삶을 완전한 길로 좋은 길로 목양하시는 그 하나님께 진정한 소망이 있음을 믿고 그렇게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이 거룩한 말씀을 우리에게 먹여 주옵소서. 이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다시 목양해 주옵소서. 한 해의 끝자락에서 어떤 것도 기대되지 않는 것 같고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것 같은 상황에 있지만 죄에 눌려있는 우리의 영혼을, 또 근심에 휩싸인 우리의 영혼에 다시금 하나님 한 분만으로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은 죄가 있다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으시고 우리의 삶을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을 기억하면서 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어, 말씀을 오늘 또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양문의 모든 성도들이 이 주일에 하나님의 은혜로 강건케 되고 한 해를 감사로 마무리하게 되는 그 일체의 비결을 깨닫게 해 주시라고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